자, 합시다. 연습문제 B단계 십이 번 보자. 자, 에프엑스 함수식이 주어져 있고 이게 이 그림이래. 그치? 그리고 A 범위는 영에서 파이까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옳은 거 한번 골라봐라 라고 지금 돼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야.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어, 하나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주기가 뭐 삼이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일단 사, 이게 최대 최소값은 일단 말이, 말이 맞아 떨어지고 있는 건 알겠지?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만 좀 관찰을 잘 해줘야 되거든. 근데 우리 어, 코사인은 원래 주기 공식이 b분의 이 파이였다 이거. 어, 이제 b가 지금 여기 곱해진 거지 지금. 뭐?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 분의 이 파이. 자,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약분돼 가지고 뭐 삼 나오는 거지. 이렇게. 알겠나? 어, 그래서 주기가 삼이다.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비씨를 구해볼 거거든. 구해, 구해, 구해볼 건데 주기가 삼이라며. 그러면 나는 자, 이렇게를 한 사이클로 보면 된다 이거. 그게 또 반복된다 이거. 이렇게. 알겠지? 어, 여기서 여기까지를 측정해서 삼 센티미터라는 거지 간격이. 어, 그러면 여기가 이고 여기는 삼이 되겠지. B 값은 삼인 게 구해진다라는 거죠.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됐나? 그 다음 여기 지금 간격이 이 센티미터지. 그럼 여기 간격이 이 센티미터여야지. 그럼 C 좌표도 구해진다 이거 자동으로. 여기는 오가 된다는 거지. 알겠나 여기까지? 그래서 B 플러스 C는 어, 구라고 돼 있네. 어, 딱 소리지. 팔이겠지. 이해됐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 에프엑스는 자, y는 내가 y는 귀찮아서 안 적었습니다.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냐 라고 묻는 거거든. 이렇게 적어줄까? 어, 요 그래프다, 요 그래프. 그럼 얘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해보면 되잖아. 어, 해볼게. 자, 평행 이동시켜볼게. 이에 코사인에 삼분의 이 파이에 x자리에 x 빼기 일 넣으면 된다 이거. 그리고 나서 더하기 일. 자, 요렇게 평행 이동시켰다. 이게 이거냐고 묻는 거네. 됐나? 자, 그러면 볼게. 자, 여기는 여기는 지금 다 똑같고 어차피. 자, 근데 이제 이 안쪽을 봐야 되겠지? 어. 그러면 이거 지금 각도거든 지금. 그래서 이게 이거랑 같은지를 알아봐야 된다 라는 걸. 근데 A가, 아, 지금 A 안 구했네. 어, 우리 A 구해야 되는 거네. 어, A 구해야지 같은지 할 수 있겠다. 하자 그러면. 근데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내가 뭐랬지? 이런 거는 지나는 점 하나 대입해보면 된다 했다 이거. 음, 여기 만만한 거 영 콤마 영인데 지금. 음, 영 콤마 영 대입할게. 자, 대입하면 영은 될 거고 이 그리고 코사인에 영 대입하면 영은 다 날아가고 마이너스 a 되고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는 플러스로 적어도 되지. 공식 외울 건 외우라 했다 이거 내가. 됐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가지고 코사인에 a 자, 이렇게 된, 아, 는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됐나? 자, 그래서 이제 삼각방정식을 풀면 되는데 어, 푸는 것도 뭐 간단하지.
자, 코사인 이분의 일이 몇 도고, 그래프 안 그리고 풀자. 방정식 이번에 귀찮으니까. 어, 코사인이 이분의 일인 건 육십 도가 맞지? 그러면 육십 도는 이쪽에 육십 도도 있고 이쪽에 육십 도도 있고 어, 이쪽에 육십 도도 있고 이쪽에 육십 도도 있는데 얼싸탄코다. 근데 음수다. 이거 코사인이 음수래. 그러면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란 소리지. 그럼 이 육십 도랑 이 육십 도를 얘기하는 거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각도를 잴 때는 이렇게 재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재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A 값이 나온다라는 건데 보다시피 A는 영에서 파이인 거래. 그러면 요렇게 잰 거만 적어주면 되겠지. 자, 따라서 A는 백이십 도, 백이십 도가 됩니다. 라디안 각으로 바꾸면 삼분의 이 파이 됩니다. 지금 천천히 바꿔주시고요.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 넣은 다음에 어, 이거 분배하면 나오는지 확인해서 하면 되지. 됐지? 이렇게 계산을 생략합니다. 이것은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걸.